이번에는 Servo motor 네 개를 이용해서 지금 보고 있는 화면처럼 로봇 팔을 제어할 건데 이렇게 아주 간단한 동작이 되도록 구현해 봅시다. 자, 먼저 이 로봇 팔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로봇 팔에는 서보 모터가 네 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서보 모터는 바로 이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이 부분의 모터가 회전하면 이렇게 이 팔이 좌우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되고요. 두 번째 서보 모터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회전하면 팔이 이렇게 앞으로 앞뒤로 움직입니다. 세 번째 서보 모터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 팔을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 팔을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서보 모터는 이 부분인데 요게 회전하면 요거는 이렇게 집게를 오므렸다가 폈다가 할 수 있습니다. 이 제어 보드에 연결할 때는 저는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가장 아래쪽 보드를 디 식스 핀에 연결했고요. 두 번째 서보 모터를 디 나인 핀, 세 번째 서보 모터를 디 텐, 네 번째 서보 모터를 디 일레븐 핀에 연결했습니다. 자, 이렇게 서보 모터 네 개를 연결해서 이 모터의 가장 기본적인 동작을 제어해 볼 겁니다. 자, 로봇을 움직이는 코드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코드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코딩된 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의 서보 모터를 제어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네 개의 아두이노 핀에서 피더블유엠을 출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핀들을 이렇게 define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모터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클래스에는 이 private 멤버로 네 개의 서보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객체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 클래스의 instance가 생성될 때 이 생성자로부터 네 개의 모터 핀을 입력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생성자에서는 이 모터 객체의 attach method를 이용해서 각 핀을 등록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attach에 각 핀을 등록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fault position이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함수는 전원이 인가되면 가장 기본적인 자세를 유지하도록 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좌우로 회전하는 모터, 앞뒤로 움직이는 모터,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터, 그 다음에 집게, 가장 기본적인 자세를 취할 수 있는 요 각도를 입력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네 개의 함수를 만들었는데요. 자, 보시면 액션 엘알일은 좌우로 움직이라는 건데 그냥 각도를 백이십 도로 갔다가 디폴트 자세로 오게 하는 이런 함수입니다. 그리고 액션 에프비는 이 로봇 팔을 앞뒤로 움직일 건데 앞으로 갔다가 디폴트 자세로 오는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액션 grab은 집게를 오므렸다가 다시 원래 자세로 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터라는 객체는 글로벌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모터의 instance를 생성하면서 이렇게 네 개의 모터 핀을 입력해 줬습니다.
그리고 모터의 가장 기본 자세를 취하도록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루프 함수 안에서 각각 네 개의 액션을 이렇게 반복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좌우로 한번 움직이고 앞뒤로 움직이고 위아래로 움직이고 집게를 한번 집었다 풀겠죠. 요거를 그냥 반복하는 겁니다. 코드가 굉장히 심플합니다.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볼게요. 자, 보는 것처럼 좌우로 한번 움직이고 앞뒤로 한번 움직이고 위아래로 움직이고 집게를 오므렸다 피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터의 움직임이 너무 과격하다 보니까 이 모터가 전반적으로 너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 모터의 각도 조절뿐만 아니라 모터가 움직이는 속도를 제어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움직임을 시작할 때는 점점점 빠르게 시작했다가 움직임을 끝낼 때는 점점점 느리게 해서 이 로봇 팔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제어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모터의 각도 조절뿐만 아니라 속도까지 제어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